안녕하세요. 아침마다 퉁퉁 붓는 얼굴, 이제 1분 림프 마사지로 끝내세요. 밤에 라면 먹고 잔 다음날 거울 보고 깜짝 놀란 적 있죠? 붓기는 림프액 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문제. 하지만 걱정 마세요. 초간단 림프 마사지가 있잖아요. 얼굴 붓기 제거 마사지. 눈 옆 관자놀이, 태양혈을 10초 꾹 누르고 5초 쉬고 10번 반복. 눈 밑 승읍혈도 지그시 눌러주세요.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끝. 전신 붓기 제거 마사지. 겨드랑이 안쪽 천천혈을 자극해서 노폐물 배출. 쇄골 림프절도 잊지 마세요. 쇄골뼈 중앙 위아래를 쇄골 방향으로 쓸어주세요. 종아리 붓기 제거 마사지. 종아리 근육이 만나는 승산혈을 꾹 눌러주면 다리 순환이 쫙. 잠깐. 목 림프 마사지 할 땐 살살. 너무 세게 누르면 어지러울 수 있어요. 승읍혈 마사지 할 때도 멍들지 않게 조심. 마지막으로 붓기 빼는 습관. 얼굴 작아지는 습관 꾸준히 실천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붓기 자가 진단. 부은 곳을 20초 누르고 뗐을 때 10초 넘게 천천히 올라오면 림프 순환의 적신호. 오늘부터 1분 림프 마사지로 붓기 걱정 날려버리세요.